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아홉 살 마지막 워홀 막차를 탄 세컨라이프의 세컨입니다. 어, 저는 그냥 평범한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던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러다 현타를 맞이했죠. 어, 워홀을 가게 된 이유요. 장황한 설명이 필요한데 제가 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하면서 서울로 이제 처음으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서울로 올라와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때 처음 알게 됐어요. 어, 제가 흙수저더라고요. 흙수저가 뭔지도 몰랐는데 제가 흙수저였어요. 결국에 저는 제 평생에 집 한 채를 얻기 위해서 지었던 대출값을 갚는데 제 평생을 들여야 되는 게 이 흙수저들의 삶이더라고요. 저한테는 좀 너무 불행해 보였어요. 그러면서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고 불행했어요. 그러던 한 날 예, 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했던 날이 언제지? 막 고민을 하는데 딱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이제 한 삼 년 전, 사 년 전에 아프리카에서 한 일 년 정도를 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봉사활동을 명목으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한 나라에서 일 년을 살았었습니다. 그때 그 시기를 떠올려 보면은 그들과 같은 생활 수준으로 그들이 입는 옷을 입고 그들이 먹는 밥을 먹고 그들이 자는 곳에서 그들과 똑같이 생활하면서 살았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만약에 제가 저 몰골로 명동, 강남 한복판에 사람들이 쳐다볼 거예요. 미친놈인 줄 알고. 어쩌면 뭐 경찰까지 부를 수도 있겠죠. 저런 모습으로 살았었어요. 근데 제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웠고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가 너무 그리워. 그리고 결심을 합니다. 그때로 돌아가자. 한국을 떠나 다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워킹홀리를 그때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워킹홀리를 가야 되겠다고 결심을 하고 워킹홀리를 신청을 하게 됐죠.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어서, 그리고 제 인생을 살고 싶어서 워홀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워홀을 위해, 사실 워홀을 위해 준비를 했다기보다는 제 인생을 위해서 좀 준비를 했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나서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고 난 뒤에 혹여나 아무것도 안 남게 되면 그래도 먹고 살 밥벌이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술을 배워놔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장을 그만두고 제과제빵 학원을 다니고 그 다음에 용접 학원을 다녔습니다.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기술들을 배웠고 그 학원을 끝나고 나서는 용접 쪽으로 해서 용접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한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조금 넘게 이제 하면서 워홀을 가기 위한 초기 자금도 벌고 기술도 배우면서 저는 인생에 대한 준비를 했었습니다. 어, 영어요. 예전에 저희 집에 제 동생 대학교 친구였던 필리핀 친구가 저희 집에서 한 달 정도 홈스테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친구가 저희 집에서 살면서 제 동생이랑은 항상 영어로 대화를 하면서 제 동생은 그 친구에게 영어를 계속 배웠었어요. 저도 영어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계속 말을 건넸습니다. 그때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형, 한국에서 영어 공부 얼마나 했어? 근데 지금 뭐야? 형, 영어 심각해. 영어 공부 다시 해야 돼.
예, 그 정도. 어쨌든 영어요 못합니다. 잘할 거예요 이제. 어, 계획이요. 하늘을 나는 게 소원이었어요. 아, 이게 장난이 아니라 제가 항상 자기 전에 기도를 했었어요. 꿈속에서라도 하늘을 날게 해달라. 그림도 항상 그렸었습니다. 하늘을 나는 그림. 왜 그랬냐면 저는 하늘을 날면서 전 세계를 다니고 싶었어요. 전 세계를 다니면서 흑인, 백인, 황인종 모든 친구들을 만나고 싶었고 모든 나라들을 보고 싶었어요. 그게 제 소원이었었어요. 그러면서 아, 워홀을 마치고 나선 세계 일주를 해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 언어 그리고 돈을 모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호주를 선택하게 된 거죠. 누추하지만 그래도 이 제 영상을 봐주시는 미래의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힘드시죠? 힘드시면 그냥 포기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정말 당신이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보세요. 그랬는데도 답이 안 나온다면 그때 다시 돌아가도 문제없습니다. 어차피 당신이 지금 하는 고민 평생 하는 고민일 거고 힘든 거 평생 똑같이 힘든 걸 거예요. 어차피 그럴 거라면은 한 일, 이 년 정도만, 많이도 아니에요. 칠십 년, 팔십 년 되는 내 인생에 일, 이 년만 당신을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됐으면 좋겠고요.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누군가에게는 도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영상들, 그리고 위로가 되는 영상, 도전이 되는 영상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호주에서 뵙겠습니다.